네, 강프로입니다. 자, 셀트리온 보겠습니다. 셀트리온이 오늘 3% 정도 하락했죠. 자, 그리고 셀트리온이 강한 움직임을 보였었다는 건 1월 달이 끝입니다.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았고 여기 62평을 기점으로 횡보하는 구간을 만들어 놓고 있죠. 근데 여기 1월 달에 신고가를 갔다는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이때 왜 갔는지 다들 아실 겁니다. 물론 지금 FDA 허가 신청을 받은 짐펜트라에 대한 부분을 선반영시켰다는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죠. 근데 이쪽 구간에서 신고가를 가고 강한 움직임을 보였었다는 건 뭐 합병이나 뭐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이 아마 더 컸을 겁니다. 그런데 이쪽 구간에서 바이오 종목들이 대거 신고가를 갔다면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그렇죠? 주가가 이미 고가를 돌파하고 나서 강한 시세가 들어오면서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쵸? 이 밑에 보면 정확하게 거래대금이 큰 폭으로 터져 있다는 걸 볼 수 있죠. 이런 상황에 대한 내용을 이해해야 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앞으로 짐펜트라 관련된 내용, 그리고 12조 원까지 매출을 늘리겠다는, 그쵸? 짐펜트라로 인해서 12조 원까지 매출을 늘릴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을 지금부터 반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지금 뭐 최근에는 조정을 조금 받고 있지만 예를 들어서 뭐 HLB나 알테오젠도 지금 제형으로 인해서 큰 폭으로 상승을 했죠. 이게 머크 쪽으로 들어가 있는 내용인데 실제 milestone 대금을 포함해서 러닝 개런티까지 포함하면 연간 한 1조 원 정도의 현금 확보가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HLB 지금 FDA 허가 신청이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10조 원을 넘겼다는 점은 사실상 한국 그 바이오 산업 쪽에서는 의미하는 바가 상당히 큽니다. 자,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셀트리온을 포함해서 관련돼 있는 종목들, 즉 셀트리온에 관련돼 있는 게 아니라 바이오 관련된 종목들이 아무 의미 없이 12월 달에 다 신고가를 만들었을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신고가를 만들기 위한 건 돈이 필요하고요. 돈이 들어왔다는 건, 그쵸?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거리가, 그쵸? 호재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셀트리온의 짐펜트라의 FDA 허가, 그리고 통합 셀트리온 기준에서 2030년까지죠. 2030년까지 3조 원을 넘긴다는 실제 그 통계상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 뭐 이런 부분들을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그 첫 단계에 있다. 자, 그럼 성장률에 대한 부분만 보더라도, 자, 여기 보면 되겠죠. 지금 실제 셀트리온에 대한 실적을 보면 지금 현재 보세요. 12조 원까지 늘릴 수 있는 시장 규모를 확보해 놓은 거나 마찬가지인데 24년도 예상치는 3조 4천억입니다. 자, 그렇다는 건 지금 4배 정도의 성장. 자, 오히려 23년도 결과치를 보면 2조 원이니까 몇 배입니까? 6배 정도의 성장률을 지금은 잠재력으로 가지고 있다. 이게 핵심 사항이에요. 그쵸? 그리고 짐펜트라는요, 지금 기존에 램시마 SC 있죠. 램시마를 기반으로 변형해서 만든 건데 기존의 램시마가 이미 50여 개국에서 판매 허가를 받아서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쵸? 자, 그렇다는 건 램시마만으로 요 정도의 성과를 내고 있다는 건데 램시마를 넘어서 짐펜트라까지 FDA의 지금 허가 신청을 받아놓은 상태니까 12조 원까지 갈 수 있다는 내용을 보고 우리가 투자에 임하는 것이 맞다. 그게 정답이다. 하지만 이 내용에 대한 부분, 이걸 베이스로 깔고 우리가 가격이 올라가는 구간을 공략을 하자는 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가장 중요한 게 타점이라는 거고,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은 무조건 가격이 먼저 올라가는 주식시장의 특성을 반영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래요. 밑에 제가 HLB도 그렇고 알테오젠도 그렇고 같이 깔아놨죠. 왜 이렇게 같이 보여드리느냐? 자, 시세 측면에서 보면 HLB 24년도 들어서 굉장히 많이 올랐죠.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쪽은 지금 뭐가 됩니까? 실적이 개선됐나요? 아니요. 여기는요, 판매허가 신청에 들어가 있는 부분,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머크와의 실제 독점 계약에 성공한 부분, 이런 부분이 반영되면서 앞으로 현금 흐름이 좋아질 부분을 가격이 먼저 반영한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던 알테오젠이나, 그쵸, 뭐 HLB 같은 그 기대감의 최대 한도폭이 10조였습니다. 근데 그 10조의 벽을 깨고 올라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것들이 만약에 지금 흑자 전환에서 올라간다면 제 이야기가 틀리겠죠. 그런데 지금 적자인 상태에서 이 정도 시세를 냈다는 건 우리가 뭘 봐야 된다는 거예요. 주가가 먼저 반영하는, 이게 원리라는 거죠. 그쵸? 이 원리가 지금 뭐예요? 짐펜트라에 대한 기대, 그리고 통합 셀트리온에 대한 기대. 그쵸? 지금 서정진 회장이 어떤 액션을 취할 거라고는 사실상 다 밝혀진 바죠. 지금 헬스케어는 합병이 됐고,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도 지금 합병을 하고자 하는 뭐 그런 단계를 지금 밟고 있죠. 그런 과정에서 사실상 주주 측면에서는 긍정적인 내용으로밖에 볼 수 없고, 그리고 성장률 측면에서 보더라도 짐펜트라에 대한 시장성은 FDA를 등에 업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확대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고요. 그런 과정에서 우리는 가격을 먼저 보고 타점을 봐야 되는 게 맞다. 왜? 원리가 선반영이니까. 그쵸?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여기 셀트리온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왔습니다. 왜 그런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셀트리온이 아무리 좋은 내용이 있다고 하더라도 주가에 돈이 들어오지 않잖아요. 그러면 주식 안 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격을 먼저 보라는 게, 가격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돈이 들어와야 되고요. 그 돈이 들어온 것을 봐야지만 단기 2주 안에 우리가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다. 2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키려면 뭘 해야 돼요? 가격을 잘 잡아야 됩니다. 가격을 잘 잡으려면 무조건 타점에 대한 이해, 그리고 주식시장의 원리인 선반영 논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이 내용을요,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내용이 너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온 거고, 무엇보다 무료로 진행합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무엇보다 제가 채널 성장을 위해서 진행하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셀트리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셀트리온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주식시장에서 시세가 나오는지, 뭐 떨어지는 시세, 올라가는 시세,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선반영. 그쵸? 무조건 선반영한다. 가격이 왜? 돈이 들어와요. 주가가 올라가니까. 그쵸? 그럼 돈이 들어오는 내용을 보면서, 아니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떤 부분을 공부를 한다고 해서 호재를 먼저 인식하고 알 수 있을까요? 안다고 칩시다. 그쵸? 공부해서 이건 시장성이 너무 뛰어난데, 그렇다고 치더라도 실제 이 주식시장이 시장에서 인정을 받지 않으면 셀트리온이 올라갈 수 있을까요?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단기간에 수익을 내기 위해서 단기간이 단타를 치라는 게 아닙니다. 스윙급 이상에서 우리가 진행을 해야 되고 그 스윙급을 지속적으로 매매를 하면서 우리는 가격을 봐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돈이 들어오는 그 지점부터 공략 시점을 잡자. 그게 신고가 매매예요. 자, 그럼 이 매매에 대해서 다 이해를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성과를 낼 수 있는지 제가 바이오 종목들을 포함해서 뭐 최근에 강했었던 이 반도체 종목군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제가 어떻게 매매했는지를 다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내용 한번 보시면 지금 HLB 있죠. 어떻습니까? 12월 달에 그냥 보냈죠. 매매 안 했습니다. 여기 B라고 되어 있죠. 매수한 구간 언제예요? 신고가 만들고 확인했죠. 그리고 조정 구간 보내고 반등하는 구간에 내가 매수했고, 그리고 나서 하락할 때 매도한다. 그런 결과가 31% 수익. 이 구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올려서 보면 18%, 13% 모두 다 신고가 돌파 구간에 공략을 했다. 지금 또 뭐예요? 확인하는 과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나오는 시세 모두를 내가 다 먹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올라가는 구간별로 내가 매매하는 상황을 만들어야 된다. 이게 핵심이에요. 자, 그리고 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알테오젠이나 이런 종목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 정확하게 매매하는 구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뭐 반도체 종목을 보더라도 뭐 DI 같은 종목들 보면 어때요? 3월 초에 이런 식으로 매매가 진행됐고 모두 신고가 돌파 구간이고요. 밑에 보면 뭐 18%, 22%, 26% 이런 식으로 매매 진행이 되죠. 근데 다 올라가는 구간에서만 매매가 진행된다. 내려가는 구간에서는 매매를 진행하지 않는다. 그럼 확인하고 매매하기 때문에 나는 기본적으로 저가에 매수하지 않는다. 저가에 매수를 하지 않는 것만 가지고도요, 주식시장에서 단기간에 수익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호재 중요하죠. 셀트리온에 대한 호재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가격이 먼저 올라간다. 근데 그 저점에 대한 부분을 셀트리온 그룹주가 조금씩 높여가고 있고, 지금 알테오젠, HLB를 포함해서 반도체 종목들의 수급이 조금씩 돌고 있다는 건 23년도에 시세가 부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올해는 바이오의 해가 될 수 있고요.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합니다. 당장에는 반도체 쪽으로 제가 집중을 할 수밖에 없고 반도체 관련된 쪽으로 계속해서 자금을 넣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전에 1월달, 2월달에 봤듯이 계속해서 바이오 쪽으로도 집중 공략을 해야 되고요. 바이오 쪽으로 공략이 진행되었을 때 우리는 꾸준하게, 그쵸, 순환매를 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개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근데 특이사항은 다 장 시작 전에 다 공유를 합니다. 자, 내용 보세요. 8시 55분, 8시 56분, 8시 57분 다 장 시작 전이죠. 왜 그런지 여기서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올라가는 구간에 내가 매수하고 빠지니까 이게 끝입니다. 주식시장의 좋은 점은 가격을 보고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고, 그런 부분, 즉 셀트리온의 타점을 포함해서 관련돼 있는 종목, 그리고 신고가 관련된 모든 종목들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합니다. 지금 한 1500분 정도 함께하고 있는데 제가 딱 2000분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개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소통, 자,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셀트리온도 그렇고요. 다른 종목들도 그렇고 가격이 먼저 뜬다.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는 구간에선 돈이 들어오고, 돈이 들어왔다는 건 앞으로 호재가 있다는 거다. 그 호재에 대한 공부는 그때부터 하면 된다. 가격이 올라가고 나서. 그쵸? 그러면 이것에 대한 기대를 너무 많이 갖지 말자는 거예요. 우리는 어차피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되는 거지 모든 시세를 다 먹을 수 없다. 10,000원짜리가 10만 원 간다고 한들 내가 10,000원에 사서 10만 원에 팔 수 있을까? 불가능합니다. 이거 불가능해요. 그런데 우리가 10,000원부터 10만 원까지 가는 과정에서 10,000원부터 2만 원 버리고, 2만 원부터 3만 원 매매하고, 3만 원부터 3만 5천 원 버리고, 4만 원부터 다시 5만 원, 6만 원, 7만 원까지 매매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드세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공개를 한다. 자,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상 우리는 가격을 봐야 되고요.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런 상황에 있는 종목들이 4월과 5월 달에 주도주가 되기 때문에 이 종목군들을 어떻게 분류하고 어떻게 판단해서 어떻게 매매를 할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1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